아니, 그렇게 눈이 높아서 시집이나 가겠니? 그러다가 꽝포쟁이나 날총각 만나면 어쩌려고. 야야, 시집가기는 콧집이 굴렀다, 야. 뭐 어딜 가나 그런 애꾸는 있지. 너도 살까기 한다고 떼식 거르지 말고 잘 지내? 알았어. 들어가.
잠깐 전화 통화하는 사이에 물어볼 게 상당히 많습니다. 살까기는 저는 지난번에 배웠어요. 다이어트를 살까기라고 한다고 그러고, 꽝포쟁이에 날총각에 <laughs> 떼식은 또 뭐고,
네, 꽝포쟁이는 허풍쟁이를 말하는 거고요.
꽝포쟁이는 허풍쟁이.
네, 날총각은 건들건들거리면서 네, 성격이나 품행이 바르지 못하는 사람을 날총각. 떼식은 하루 세끼 삼식을 떼식이라고 부르고요.
애꾼도 있었는데.
애꾼, 애를 먹이는 꾼, 애꾸러기 이렇게 그냥 표현하거든요. 야, 시집가기는 콧집이 굴렀다. 그 일이 성사되기에는 이미 뭐 굴렀다.
물 건너갔다.
네, 그 소리거든요.
또 어떤 게 있겠습니까?
네, 가을 뻐꾸기 같은 소리 한다. 이 말이 있는데요. 이건 뭐 말도 되지도 않는 소리를 한다.
뻐꾸기는 봄에 오니까 가을 뻐꾸기 같은 소리, 헛소리다.
네, 그렇죠.
아, 재밌다.
그리고 외교성이 없다. 이 말은 북한에서는 붙임성이 없다.
예.
이렇게 해석되고요. 네, 갈라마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건 갸름하고 호리호리하다. 특히 여성들에게 많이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야, 오늘 잠깐 사이에 정말 많이 배웠죠? 여러분들 되게 신기할 겁니다. 요 정도면 메모하면서 이렇게 배워둬야 되겠어요.
네, 구시구시 적어놓으면 다 쓸데 있죠?
예. 그시그시요?
네.
그시그시는 무슨 뜻일까요? 선생님, 그시그시가 뭡니까? 알려주세요.
그시그시란 일이 벌어지거나 기회가 주어지는 때를 말하는 그때그때의 북한 말인데요. 밥을 그시그시 먹어라 또는 일이 주어지면 그시그시 끝내라와 같이 북한의 언어 일상생활에서는 흔히 쓰이는 말입니다. 또 다른 사람을 함부로 쑥보지 마라에 쓰인 쑥보다 또는 숫보다는 업신여긴다는 뜻이고요. 곧 시험인데 어떤 과목에 모를 박으면 좋을까요? 에 쓰이는 모를 박다는 특별히 힘을 기울이거나 또는 강조한다는 뜻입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품행이 바르지 않거나 예의가 없는 사람을 가리킬 때 우리는 보통 싹수가 없다 또는 싸가지가 없다라고 하지요. 이럴 땐 북한에서는 보통 도덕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남한에서는 잘 쓰이지 않는 말이지요.
도덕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군요. 이건 좀 느낌이 안 난다. 에이, 싸가지 없는 막 이렇게 돼야 되는데.
도덕성이 없다. 네.
<laughs> 예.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지영 씨가?
네, 그리고 말재다라는 말이 있어요. 야, 쟤는 정말 말재네야.
말재다.
네, 다루기에 쉽지 않다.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잘라내다.
잘라매다.
한마디에 거절하다.
아, 또 있어요?
한마디로 거절하다. 네, 제가 성범 씨보다 짝지지 않는다.
예?
네, 한마디로 제가 성범 씨보다 뒤지지 않는다.
아, 짝지지 않아. 그러면 쟤보다 뒤처지지 않아.
뒤지지 않는다. 네, 네, 맞아요.
뭐, 쟤네만큼은 살아. 쟤네한테 안 짝죠? 막 이렇게. 갈수록 더 다른 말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벌써 인사드려야 될 시간이에요.
네. 저도 좀 아수하네요.
악수하자고요?
아니요. 헤어지기 아쉽다, 서운하다, 이런 말이에요.
아, 아수하다.
네.
여러분들도 지금 저희와 헤어지시기 아수하시죠? 그래, 다음 주를 기약하면서 오늘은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시나요?
안녕히 계세요.